마태복음 6장 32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자, 우리가 함께 이제 또 이번 주간에 말씀을 붙잡고 주어진 삶의 현장을 함께 걸어가야 되겠죠. 이번에 원단의 말씀, 나의 24, 그리고 교회 24, 현장 24 말씀 드리셨잖아요. 그 중요한 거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나의 오늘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가 중요한 거겠죠. 우리의 24는 계속 흘러요. 그런데 성삼위 하나님도 지금 계속 일하고 계시거든요. 중요한 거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오늘이 돼야 되고, 그 역사가 내가 섬기는 교회에 나타나고 그 역사가 내 현장 속에서 사실적으로 누리는 삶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통로이자 방법이 바로 말씀과 기도와 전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 중심이 아니라 정말 육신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붙잡고 올바른 기도를 시작하고 올바른 전도에 방향 맞추고 살아가는 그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삶에 어떻게 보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단은 거짓말쟁이고 마귀는 이간자라니까요. 거짓말에 빠져 틀린 기도에 하게 하고 틀린 기도와 틀린 응답을 줬다가 올바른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가 상실하도록 계속 속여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작은 믿음의 결단이죠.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24가 되도록, 내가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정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올바른 말씀, 올바른 기도, 올바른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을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축복을 주셨고 신분과 권세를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결론, 하나님의 나라는 완전한 방향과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완전한 능력을 우리 삶에 허락하신 것이죠. 그럼 그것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 기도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신데, 사단은 끊임없이 틀린 기도에 빠져서 하나님의 것을 상실한 채 살아가도록 계속 속여요. 저 오늘 책을 좀 봤는데 이렇게 마지막 몰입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그 책에 서론에 이런 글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 굉장히 이제 다음 세대에 일어난 재앙 중에 하나가 몰입과 집중을 빼앗는 것 중에 디지털 미디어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시대를 이렇게 평가했는데요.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디지털 홍수의 시대다. 그렇죠? 홍수가 뭡니까? 물이 가득한데 마실 물이 없어서 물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홍수가 그거거든요. 물이 가득한데 정작 마실 물은 없어. 그리고 물로 인한 질병들이나 혹은 익사사고로 사람들이 막 죽어간다. 우리 후대들의 삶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노출돼 있죠. 모든 것을 듣는데 정작 하나님의 것을, 내 영을 살리는 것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 속에 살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두 번째 지금 나타난 게 디지털 주의 산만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집중하지 못해요. 계속 핸드폰 잡고 있고 핸드폰 놓고 있고 핸드폰 켜고 뭐 왔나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가족들이 식사를 할 때, 지하철을 탈 때 대화는 딱 끊기죠. 다 뭐합니까? 핸드폰 딱 디지털의 세계에 갇혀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디지털에서 정보를 얻고, 제일 문제를 디지털 추론이라는 단어를 써요. 원래 사람이 생각을 하고 딱 정리를 해야 되는데 디지털에서 검색해서 이미 다른 사람의 결론을 자신의 결론으로 따라해버린다는 거죠. 이 책에서 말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가능성이 아니라, 그런 말은 쓰지 않지만 인간에게 주어진 원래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데 이것 자체를 지금 세상의 문화에 완전히 속아서 빼앗기고 있다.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 거의 복음으로 조금만 적용하니까 딱 맞더라고요. 사단은요, 틀린 기도뿐입니까? 틀린 기준, 틀린 문화, 하나님의 것을 정말 누리지 못하고 집중하지 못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 주신 답을 찾지 못하고 상황과 문제에 빠져 살아가도록 모든 수단과 방법을 이용해서 어디 속으로 우리를 빠뜨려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속으로 빠뜨려요.
나 물질 성공, 물질이 있어서 그것 붙잡고 없어서 거기 매이고, 성공해서 그거에 붙잡혀 살아가고 없어서 거기 묶여 살아가고, 틀린 응답, 틀린 기도, 틀린 방법, 틀린 말씀을 계속 붙잡고 어디 속에 빠지도록요? 진짜 재앙 138의 언약에 집중하는 은혜가 아니라 세상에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는 육신의 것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그것 붙잡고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그것을 문제로 삼고 살아가도록 끊임없이 거짓말하고 거짓말하고, 그리고 뭐요? 계속 이간질하고 이간질하고, 사람과의 관계 진짜 문제가 아니라 가짜 문제에 완전 사로잡혀서 오늘을 빼앗기도록 속이고, 아무것도 아닌 문제 때문에 빠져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상실하도록 속이고, 사단은 지금도 계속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짜 결단하셔야 돼요. 기도를 시작해야 되는데 어떤 기도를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전도자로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마태복음 6장 전체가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예수님은. 그죠? 기도에 대한 가르침인데 주기도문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이 기도를 어찌할 바 몰라 예수님께 여쭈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시죠. 그러면서 쭉 설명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너희의 필요를 다한다. 그러니까 너희의 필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는 필요가 너희의 기도가 제목이 되면 안 돼. 그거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야. 이방인들이 그게 기도하는 거야. 구원받지 못한 자, 아버지 없는 자들이 창세기 3장 물질 뭐 먹고 살지, 어디서 살지, 여기 뭐 이게 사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신다니까 필요에 갇혀 살지 말고 마태복음 6장 34절 3절에 뭐라고 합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 성삼위 하나님의 진짜 보좌의 축복을 주고 진짜 기도하라. 그럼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하신다. 지난주가 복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복. 제가 말씀드렸지만 복에 대한 단어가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상에서는 말하는 복 자체가 소유가 복이라고 하는데요. 성경에서 원어 히브리어로 복이라는 단어가 바라크란 단어예요. 그런데 또 이렇게 그 복이라는 단어가 파생된 뿌리의 단어가 뭐냐면은 베레크란 단어거든요. 바라크, 베레크 같은 자음을 써요. 자, 그러면 베레크란 단어, 복의 어원인 뿌리를 두고 있는 베레크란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무릎이라는 뜻이에요. 무릎.
무릎이 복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 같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줄 아는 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복이라고. 무릎의 동의어가 뭐냐면 순종이라니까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 뭐요? 복이라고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하는 자의 소유에 하나님의 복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요, 사단의 거짓말과 틀린 기도, 틀린 응답에 빠져 살지 말고 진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뭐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꿈꾸고 하나님 앞에서 진짜 구하며 현장에 정말 전도자로 제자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기 원하시는데, 그럼 뭐라고요? 진짜 복은 전능자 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무릎 꿇을 수 있는 것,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인데, 그 복을 붙잡고 우리가 회복해야 될 올바른 기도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 무엇입니까? 흑암에 빠져나오는 기도. 우리는 흑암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없다는 세상 속에 살아가요. 우리는 자칫하면 분노에 빠지고 내 주장에 빠지고 내 감정에 빠져 살아. 그리고 우리의 삶의 많은 행위들이 뭐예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보일까가 너무 중요해요. 거기에서 가치를 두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사단의 목적이 그거예요. 내 분노와 내 주장과 내 감정에 빠져서 하나님이 지으신 나를 상실하도록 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분노와 감정과 내 주장을 막 쫓아 살아가도록 나도 모르게 사람 앞에서 내가 너무 중요한 것이 어떻게 보인가를 되게 중요한 가치로 삼고 살아가도록 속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작은 결단이요. 어떻게 하면 흑암에서 빠져나옵니까? 어떻게 기도하면 됩니까? 간단합니다. 사람 앞에서가 아닌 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진짜 기도할 때 우리는 흑암 앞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죠. 분명히 요한복음 얘기하거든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 자, In His Step이라는 유 목사님이 여러 번 얘기한 책이 있잖아요. 그 책이 아주 단순한 내용이에요. 어떤 한 교회, 어떤 한 도시에 교회 안에 수많은 직업, 수많은 나이대, 다양한 성격과 기질과 업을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 사람의 고백에 의해서 이 질문이 시작됩니다.
사람이 자기의 주장과 아니면 감정을 만나고 혹은 자기가 분노할 일들이 생길 때마다 한 가지 똑같은 질문한 거예요. 어떤 상황, 어떤 결정, 어떤 선택을 할 때든지 한 가지 질문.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선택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 일을 어떻게 선택하실까? 어떤 선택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런데요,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그 작은 고민과 질문이 뭐예요? 개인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도시 전체를 변화시킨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뭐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선택할 때 내 감정을 따라 아니면 내 주장을 따라 아니면 내 생각을 따라 살지 않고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뭐예요? 나의 것을 올바르게 닦아주고. 그래서 나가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나. 그거 진짜 붙잡을 때 뭐예요? 흑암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골방으로 들어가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시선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 앞에 머물러. 시편 78편 70절 72절이 다윗의 어린 시절을 말해요. 믿음과 실력을 겸비했다고 했는데 그 앞에 첫 줄에 굉장히 의미 있는 문장이 나와요. 다윗이 젖양을 지키는 중에 하나님이 언제 다윗의 인생을 주목하셨을까요? 바로 사람의 시선이 다윗의 삶에 머물지 않은 그때 다윗은 하나님의 시선 앞에 머물렀다. 하나님은 그때 다윗을 왕으로 택정하시고 일생을 이끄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 골방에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내가 무엇에 집중하는가가 실제 내 모습이라면 어디 속으로요? 하나님이 주신 진짜 응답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의 24, 교회 24, 현장 24를 바꾸는 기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기 원하시는 거죠. 두 번째 무엇입니까? 우리가 시작해야 될 올바른 기도가 바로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흑암 세력을 완전히 이기는 기도. 자, 결국 무엇입니까? 아까 서론에도 말씀드렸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문은요, 실제로 우리는 예배 마지막에 기도하잖아요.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과 로마 교회 성도들은 정시기도 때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계속 그렇게 기도. 완벽한 기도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실제로 새가족들한테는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게 훈련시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암송하잖아요. 아니요. 조금만 의미를 가지고 읽어보세요. 완전 다른. 아, 완전한 복음이 이 안에 담겨 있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 결국 뭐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대개 나라와 권세가 아버지께 있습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로 지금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순간에 역사하신다.
믿으셔야 돼요. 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어둠이 가득해. 그때 우리가 어둠아 떠나라 소리 지르면 어둠이 떠납니까? 더 깜깜해져요. 어둠이 가득한 딱 방에 들어갔어. 어둠을 어떻게 물리쳐요? 간단해요. 스위치 딱 누르면 돼요. 그러면 빛이 임하는 순간 그 동시에 어둠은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확 사라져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흑암 세력을 이깁니까? 필요 없어요. 참 생명의 창조의 빛 대신 그리스도의 이름 부를 때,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내 삶의 현장에 임할 때 모든 흑암 세력은 완전히 무너지고 떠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날마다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현장과 내 후대의 걸음과 내 모든 현장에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 생명의 빛으로 모든 어두움과 불신앙은 떠나가게 하옵소서. 영적인 사실과 실체를 믿고 확신으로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내게 필요한 거 걱정하지 말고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 좀 이해하고 용서하고 시험에 들지 말고 뭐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보좌의 9가지 축복과 삼시대를 살리는 그 응답이 뭐요? 내 삶이 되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9가지 보좌의 축복과 3가지 시대를 여는 진짜 하나님의 237 치유 서밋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우리 모든 필요를 채우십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보좌의 축복으로 나를 살리고, 보좌의 축복으로 사람을 살리고, 보좌의 축복으로 현장을 살리는 진짜 올바른 기도를 하나님 회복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딱 이거 붙잡고 세 번째 뭐예요? 흑암을 완전히 무릎 꿇게 하는 기도 있죠. 만드는 기도 있죠. <coughs> 두 가지 단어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용서와 감사입니다. 우리가 용서하고 감사할 때 모든 흑암은 완전히 무릎 꿇고 떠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자신의 주장에, 자신의 감정에, 자신의 상처에 딱 갇혀서 진짜 뭐 위주로 살아갑니까? 자기 딱 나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요, 내 감정 따라, 내 성격 따라, 내 생각 따라가 아니라 진짜 말씀을 따라. 우리가 어떻게 사람 인격으로 용서합니까? 아닙니다. 사단을 완전히 무릎 꿇게 하는 원네스, 237 치유 서밋이라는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는 거죠. 가진 자는 여유롭거든요. 가진 자는. 그렇지 않습니까?
다 가진 사람은요 여유로워요. 전에 그 얘기 들어보셨죠? 류 목사님이 중국집 가셨는데, 예? 막 이렇게 슬리퍼 신고 숙소 앞에 갑자기 가셨는데 그 아줌마가 류 목사님이 좀 그날 없어 보이셨는지 되게 약간 무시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고, 그래서 그 딱 앉아서 하니까 류 목사님이 룸 달라고 하니까 룸은 여러 사람밖에 못 먹는다고 단체로 오셔야 된다고 이렇게 딱 하니까 그 주방장이 나와서 딱 보더니 룸으로 모시라고. 그래서 아줌마가 뭐 드실 거냐고 하니까 류 목사님 자장면 가져오라고. 그 사람이 막 이렇게 되게 또 약간 짜증내면서 자장면을 갖다 주고, 류 목사님이 그 다음에 탕수육 드시고 싶어서 탕수육 달라고 하니까 아줌마가 비싸다고, 탕수육 막 비싸다고 했다고. 그래서 <laughs> 자장면 탕수육 시키셔서 한 3개 드시고 5,000원 팁 주고 나왔는데 전혀 기분이 안 나빴다. 왜입니까? 가졌으니까. 진짜 가진 사람은요 여유롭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 무지한 사람이야말로 움직이지 않아. 세상에 뭔가를 좀 가지고 물질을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경험을 가진 사람도요 딱 만나보면 여유롭잖아요. 근데 우리는 뭘 가졌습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 완전한 복음을 가졌어요. 복음 가진 자의 여유, 보좌의 축복을 가진 자의 진짜 여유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건과 사람 속에서 사단은요 분쟁을 주고 갈등을 주고 문제 빠지게 만들지만 우리는 복음 가진 자의 여유로 뭐요? 다 살려버려요. 흑암 권세가 전혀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진짜 믿음으로 살리는 도전 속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육신 중심으로 물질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속도록 속이지만 우리는 무엇입니까? 거기 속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보좌의 축복이 우리와 관련된 모든 현장에 임하기를 기도하고 복음을 가진 자의 여유로 사람 살리는 진짜 기도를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것 붙잡고 계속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다른 일을 하신다. 제가 지난주에 한 이제 저희 교회 성도님 연락이 오셔서 우울증이 되게 심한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죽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고 계속 생각이 계속 이게 자기도 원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우울증 생각이 나는 쓰레기야, 나는 이런 상처가 있어, 나는 죽어야 돼, 그 생각이 24시간 계속 든다. 그래서 약 먹으면 좀 괜찮고, 그래서 맨날 딱 하루의 삶이 뭐냐면 약 먹고 술 먹고 밥 먹고, 이게 딱 하루의 일과예요. 성도님이신.
그 어찌 저한테 연락이 오셔가지고 막 저한테 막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이 멈추질 않는다고. 생각이 멈추는 방법이 뭐냐고 저한테 얘기하셔서 생각이 멈추는 방법은 뇌사 상태라고. 생각이 멈추질 않는다고. 그렇잖아요. 그럼 제가 뭔 얘기를 하시냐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잘 보세요. 생각의 골이 계속 제자리를 돌아요. 고인 물은 모든 것을 죽인다. 근데 흐르는 물은 모든 것을 살린다. 성도님의 생각이 계속 고인 상처가 사단의 거짓말이 계속 반복되죠. 생각은 멈출 수도 없고 그러면 뭐예요? 고인 물이 아니라 흐르는 물인데 생명의 말씀이 삶에 계속 흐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흐르게 되면 하나님의 진짜 치유가 시작됩니다. 당신이 교회를 얼마나 다녔건 어떤 헌신을 했건 어떤 직분을 받았건 그거 아무 의미 없다. 중요한 것은 뭐냐? 지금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복음의 말씀에 집중할 때 그 복음의 말씀이 기도의 내용이 될 때 모든 흑암은 완전히 떠나갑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뭐예요? 올바른 기도. 올바른 기도가 뭐냐고요? 올바른 기도에 대한 내용과 해답은 이미 말씀 안에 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하루에 제가 일주일에 말씀 줘봤자 뭐 30분 밖에 못 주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당신이 겪고 있는 영적인 재앙과 우울증이라는 문제를 24시 만나고 있지 않냐. 그래서 이번 주에 원단 말씀 이번이 뭐냐? 나의 24, 현장의 24, 교회 24에 보좌의 축복 누리라는 거다. 보좌의 축복이 언제 임하냐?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일이 일어난다. 그 말씀 붙잡은 자가 기도할 때는 역사하시는 거다. 그래서 유 목사님 메시지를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강단 말씀 들어요. 그리고 복음의 말씀 성구를 딱 정리해 줬어요. 적고 읽고 쓰면서 계속 고백해라. 당신의 생각에 상처의 생각, 원망의 생각, 사단이 주는 거짓말이 흐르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흐르도록 계속 생각을 지배할 때 복음 성구 암송해라. 그러면서 고백해라. 보좌의 축복으로 내게 역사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내게 역사해달라고 계속 기도하라. 그런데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딱 시작한 지 3일 만에 한 3, 4년 만에 처음으로 8시간 푹 잤다는 시작이다. 그리고 당신 증인 될 거다. 계속 이렇게 말씀 전하고 있어요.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게 하고 보좌의 축복이 일하게 하면 하나님은 전인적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서밋의 여정 속에서 237 나라 살릴 증인으로 세워나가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다 기도하면서 이 기도를 나라는 틀에서 조금만 벗어나서 교구, 구역, 딱 식구들. 제가 오늘 구역장 권찰방에 전체 21교구 명단 엑셀 파일을 PDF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어떤 구역에 누구누가 있는지 전화번호부터 쭉 나올 거예요. 보시고 기도하시고 그것도 책자로 만들어서 곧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진짜 뭐 시작하셔야 되냐면 우리 성도님들 현장에 빈 곳, 진짜 재앙 만난 곳, 복음이 필요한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대심방을 준비하는데 대심방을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목, 주제를 잡았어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개인화입니다. 우리 21교구 성도님들 개개인들에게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개인화되어지도록 이 사역을 두고 이번에 대심방을 캠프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심방 받으실래요? 아니요. 같이 기도하면서 성도님들을 찾아가서 말씀 정말 전하고 시간표 따라서 말씀 운동을 지속하고 숨겨진 제자를 찾아 세우고 치유의 대상자가 있으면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심부름하는 그런 심부름을 하기 원합니다. 정말 기도하시면서 이 올바른 기도를 시작하고 올바른 기도가 확장돼서 이 보좌의 축복이 뭐예요? 나를 살린 보좌의 축복이 우리 구역에 그리고 교구 전체에 흘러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70인 제자, 70 현장, 70 나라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인도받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귀한 21교구 영적 지도자로 세우신 구역장 권찰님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틀린 기도, 육신적 기도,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기도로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고 하나님의 것을 상실한 채 살아가도록 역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셔서 나의 24, 교회 24, 현장의 24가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 모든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는 은혜가 우리 귀한 전도자들의 가정의 개인의 삶의 후대들의 인생의 길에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은혜가 흘러넘쳐 각 구역에 흩어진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고 21교구 전체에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넘쳐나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최고의 한 해가 되어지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올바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은혜와 축복을 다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